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박났다 삼성전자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세계 리더 지위 유지한다. 이십만 원 당연히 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다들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날씨가 진짜 좋아서 여행이나 나들이를 하기에 최고인 날씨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다고 하니 힐링 여행 하시는 분들은 행복하고 즐겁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차를 몰고 드라이브도 하고 산책도 하고 스타 땡땡 카페에 가서 커피도 한잔 하면서 내일 삼성전자의 전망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같은 날엔 집에만 있지 마시고 등산이나 드라이브도 하시면서 리프레시하는 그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만 코로나가 다시 전국적으로 기승을 부리고 있기 때문에 나들이를 하더라도 항상 방역수칙을 잘 지키시면서 힐링의 시간을 보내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월 칠일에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하였습니다. 사월 일일경부터 실적 발표 전일까지 사 일 연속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실적 발표 당일과 그 다음 날에는 주가가 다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의 경우에는 사월 일일경에 칠만 삼천 원 선에서 출발하여 칠만 육천 원 선을 찍고 칠만 오천 원대에 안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결과적으로 실적 발표 전에 주가보다는 올라와 있는 상태에 있는데요. 아마 실적 발표일로 다가오면서 주가가 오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크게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분기 실적이 처음에 예상했던 추정치보다 잘 나올 걸로 예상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사월 칠일이 서울과 부산의 재보궐선거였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선거를 앞두고 과도한 매도는 불필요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국민연금의 대량 매도가 나오지 않아서 주가가 올랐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당일과 그 다음 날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상당한 물량을 팔아 제낌으로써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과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빠진 이유를 봤을 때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가 낮아지거나 실적이 좋지 않아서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라 다른 주가 변동 요인에 의해서 빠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주가가 빠지면 싼 가격에 줍줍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주가에 대해서 많이들 기대하고 계실 테고 또한 작게나마 걱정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혀 삼성전자의 주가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삼성전자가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은 세계의 선도적인 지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차량용 반도체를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는 전반적인 반도체 공급 부족이 하반기부터는 다소 완화가 되겠지만 장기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인 핌코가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반도체 업체들의 추격 노력에도 불구하고요, 반도체 설비 투자를 주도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등의 한국과 대만 업체들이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간은 세계 선도적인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핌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핌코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설립되어서 채권을 중심으로 주식과 원자재, 그리고 헤지펀드, 상장지수 펀드 등의 이조 이천백억 달러, 우리 돈 약 이천오백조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한 혼란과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 관계가 반도체 공급 차질을 초래하고 있는 반면에 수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일을 하고 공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스마트 기기와 가전제품 등의 수요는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피씨 출하량은 작년 한 해에 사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났고요. 지난 사 분기에는 십 점 칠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이것은 최근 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증가율이었습니다. 또한 작년에 신차 주문이 급감하면서 차량용 반도체 수요가 상당히 줄자 반도체 업체들은 생산 라인을 차량용에서 소비재용 반도체로 전환을 했는데요. 이것으로 인해서 차량용 반도체 등의 생산 능력이 급감한 것이 최근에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이어진 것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대부분 중국 반도체 업체들은 미국의 소프트웨어와 장비에 의존하여 생산을 해왔는데요. 미국 정부의 수출 제한 조치로 인해서 중국 기업들이 반도체 재고 비축을 서두른 탓에 재고도 크게 부족한 상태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수입은 작년에 삼천오백억 달러였는데 이것은 전년 대비하여 십사 점 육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이제 곧 수입 제재를 받으니 미리 엄청나게 사가지고 갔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반도체 공급 부족이 장기화할 수 있을 것으로 우려가 되고요. 반도체 공급 부족이 올 하반기에는 다소 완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반도체의 수요 강세는 계속적으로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가전제품 수요가 지속이 되는 가운데 인공지능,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 등에서 새로운 수요까지 가세를 하면서 반도체 공급 부족과 그에 따른 슈퍼 사이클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완화되고 백신 접종이 빠르게 확산될 경우에 수요 증가로 인한 반도체 부족이 더욱더 장기화될 수 있고요. 더욱이 미중 관계가 더욱 악화가 된다면 공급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어 보입니다. 현재 전 세계 반도체 제조업체 매출의 팔십삼 퍼센트가 대만과 한국에 본사를 둔 기업들에게서 나오고 있고요. 첨단 공정을 필요로 하는 반도체의 경우 이들 두 나라에 대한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은 수준입니다. 지금과 같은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아이티 하드웨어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반도체 부문 진입 장벽이 더욱더 높아질 수 있을 겁니다. 삼성전자는 지속적인 투자를 통한 성장을 이룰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향후 삼 년에서 오 년간은 기술적인 세계 선두주자를 지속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는 지금보다 훨씬 발전할 것이고 영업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과거보다 상당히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더구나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시스템 반도체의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쉽게 말하면 과거에는 백만 원어치를 팔아 오만 원을 벌었다면 시스템 반도체 분야는 백만 원을 팔면 이십만 원을 남기는 그런 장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익이 많이 남는 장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주가 이십만 원은 앞으로 당연히 가는 것이고요. 빠르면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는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박났다 삼성전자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세계 리더 지위 유지한다. 이십만 원 당연히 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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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